자, 정문일침입니다. 자, 우리 에, 브이아이피님이 티씨케이 어떠냐고 저한테 질문했어요. 아주 좋아요. 이제 공부한 걸 바탕으로 해서 우리 정의, 우리 브이아이피 회원님들이 질문하고 좋아요. 아주 천천히 하는 거죠. 자, 그러면 티씨케이 한번 볼게요. 제가 얘기했더니 이, 이 자리를 얘기를 했더니 이제 정밀 분석을 해달라 이거예요. 이제 그래서 비교해보겠다는 거죠. 이제 그래서 맞춰서 좋으면 사겠다는 건데 아주 좋아요. 제가 원하는 게 그거예요, 여러분. 우리 그렇게 그렇게 가야 돼요. 보세요. 자, 여기 오만 이천 원대 있죠? 예, 여기에 단가 추정치가 의미가 있죠. 보세요. 이때 급등을 한번 하고 아직 나가지 않았다면 여기 지킬 거예요. 그죠? 오만 이천 원대. 그죠? 그래서 오만 이천 원을 보시면 어때요? 아직 안 깨져. 보세요. 지키죠? 그죠? 그래서 지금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지금, 아, 오만 삼천, 오만 삼, 아, 들어갔구나. 지금 올라오는데 실시간으로 오만, 여기 오만 삼천팔백 원에 들어갔답니다. 아주 잘했어요. 아주. 아, 뭐, 베스트예요. 우리 정현님들. 예? 제가 원하는 게 브이아이피님, 그지? 자, 그러면 또 땡겨볼게요. 자, 이걸 보고 제가 돌아가는 자리를 얘기를 했는데 너무 잘한 거죠. 예. 여기서 도는 거 확인하고 여기 잡은 거예요. 아주 잘했어요. 그죠? 너무 잘했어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일주일 가리키는 보람이 있네요. 아주, 아주 굿입니다. 예. 그래서 이 부분을 만약에 놀면, 놀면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세요. 나오시고요. 나오시고 또 밑으로 내가 또 하잖아요. 그 다시 사세요. 그렇게 두 번만 하세요. 세 번까지 말고. 그게 뭐 하는 거예요? 매집이 될 수 있는 거고 매집이 끝났으면 아시겠지만 그냥 날아가요. 날아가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이제 그 수익 매매를 하고 끌고 갈 매매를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얘를 이제 볼 게 이거란 말이에요. 주체를 보자고요. 이거 이제 중요한 거라고요. 그죠? 자, 주체를 봤을 때 어때? 얘가 끌고 왔던 게 외국인이었죠. 보세요. 외국인 애들이었고 기관 애들은 어떻게 팔고 있고 개인들 팔고 있죠. 그런데 보세요. 외국인 애들이 아직 유지는 하죠. 아직은 유지는 하는데 여기서 붙죠. 엄청 많이 갔다가 밀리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자리를 이제 그동안에 우리 배웠던 거, 저랑 같이 배웠던 거 뭐예요? 아, 이게 지지하저항으로 못 넘어갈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죠. 아, 그러면 이거는 걸렸어서 꺾을 수도 있겠네? 그럼 이거란 말이에요. 이제 하나 더 볼 게 바로 이런 걸 봤어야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거는, 아, 아직 수익이 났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건 단타를 쳐야겠네. 왜냐하면 위에 저항도 있으니까. 그게 포인트예요. 지금 수익이 나고 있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내가 항상 위에가 있는지를 먼저 봐야 되겠다. 아마도 이걸 못 봤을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질문하거나 그렇게 익숙하지 않으니까 제가 이제 알려주는 거죠. 그렇게 하면 안 져요. 이게 단타를 칠 것이냐, 소위 말해서 들고 갈 거 기대할 것이냐. 그러면 얘가 지금 넘어가야 될 산이 어디예요? 여기 나와 있잖아요. 어디예요? 고가가 낮아지는 여기 있잖아요. 여기 뭐예요? 이거 고가가 이렇게 낮아요. 이 그림 하나 있잖아요. 어제. 그럼 뭐예요? 최대 내가 내가 최대 신경 써야 될 자리가 얼마예요? 오만 오천, 오만 오천이백 원대. 그렇죠? 그런데 거기 못 가고 꺾일 수도 있잖아요. 지금 오만, 이거는 뭐 아침에 돌아간 거니까, 그죠? 이제 이해가 될 거예요. 그죠? 예, 쭉, 그죠? 그러면 여기가 오만 오천, 여기가 이거 줄 거예요. 이거, 여기 깨지면 안 되지. 오만 삼천 원대 여기 밑으로 깨지면 안 된다고, 이거. 그죠?
이제 이해가 될 겁니다. 그죠? 예, 그래서 이거는 아주 잘 잡았고, 교과서적으로, 예, 이렇게 행운을 빕니다. 그래서 여기가 되게 중요하겠죠. 예, 저는 그래서 어떻게 매매를 하냐면, 그 단기 매매를 하잖아요. 그럼 이 점 오 퍼센트 이상 오게 되면 일단 반을 잘라버려요. 그게 마음이 얼마나 편한데요. 그리고 한 번 더 노리는 거예요. 한 번 더. 나머지는 이제 자르고 있어 가면 가는 거고, 나머지 자르면 어떻게 돼? 그냥, 그냥 그렇죠. 그런데 이게 이제 걸리면 상한가 가는 거예요. 이제 두가 두 방으로. 이제. 그게 이제 크게 먹는 거죠. 그걸 기대를 하시는 거예요. 그걸. 그걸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손절할 자리 손절해주고, 먹을 땐 결국엔 이십 퍼센트 먹어주고, 그죠? 삼십 퍼센트짜리 하나 먹어주고, 깨질 때는 이, 그 뭐냐면 오 퍼센트 내에서 두세 번 깨져주고, 그죠? 결국엔 그게 남는 거예요. 계속 반복하는 거. 자, 괜찮을 것 같았죠? 티씨케이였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정문일침이었습니다.